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 아침에 어느 곳에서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를 돌아보시고 주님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내 신앙을 십자가를 중심으로 다시 조율할 수 있는 사순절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강진으로 가족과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추위와 여진이 계속되는 상황 가운데 공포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들이 속히 전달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일 년 넘게 지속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셔서 그 전쟁이 멈추게 하여 주시고 다시 평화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사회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뒷받침하고 성장시켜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에서 군 복무 중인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육신의 부모를 떠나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동행하시고 더욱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가정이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보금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간에 평안함을 얻을 수 있는, 따뜻함을 경험할 수 있는, 주님의 품을 경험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직장에서 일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세상을 섬기고 있고 세상 사람들을 섬기고 있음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신 이 일터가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만을 해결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바로 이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세상을 섬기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을 돌아보고 섬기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돌아보고 섬기는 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여러 가지 사역들을 섬기는 리더십들이 있습니다. 교회 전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교회가 유지되고 운영될 수 있도록 섬기는 이들에게 복내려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기 때문에 마음껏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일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교회들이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음 세대 부끄럽지 않은 가정과 세상 속에서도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섬기는 좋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이들의 아픔을 쓰다듬고 만지고 간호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날마다 사랑으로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고치심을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육신의 연약함에만 붙잡혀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아픔에만 사로잡혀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보다 나의 아픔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나의 연약함과 아픔을 넘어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방글라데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부의 부패와 부정이 청산되고 생업의 기회가 청년들에게 공평히 적용되고 진행되고 있는 사회 전반적 인프라 구축을 통해 복음 전파가 더 가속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슬림들과 열다섯 살 이상 이십육 퍼센트의 문맹자들에게 지식의 필요를 채우고 국제 지도자로 유도하는 문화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기독교에 대한 우호적인 접촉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독인들이 정체성을 회복하고 사랑의 실천자로 서게 하여 주시고 변화된 삶과 말씀을 이웃에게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들의 협력 사역을 통하여 건전한 교회가 설립되고 신실한 목회자와 평신도가 세워지고 수적으로 질적으로 성장하여 서남아시아 국가에 선교하게 하여 주옵소서. 해외에 있는 한인 디아스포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와 급변하는 사회적, 정치적 변화에 현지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고 차세대 지도자들이 배출되게 하여 주옵소서. 해외에 있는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가 교회 부흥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통전적 선교를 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와 선교지의 작은 교회들이 말씀과 예배로 견고히 서고 기도와 선교 영성을 회복하고 교파를 초월하여 한인 디아스포라 사회의 구십 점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가 선교적 교회로 거듭나고 한국 교회와 한인 선교사가 선교의 허브 역할을 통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본 사회 속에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가족과의 관계가 끊어지기도 하고 공동체 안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일본 교회 목회자들과 노인들의 고령화로 인해서 나이 드신 교인들이 세상을 떠나면서 일본의 기독교인 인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이들이 가족들에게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가족들이 함께 믿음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마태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말씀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베드로의 고백을 기억합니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지식이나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이 고백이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음을 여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느라고 하늘에서, 하늘로부터 내리는 표징을 자기들에게 보여달라고 요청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저녁 때에는 하늘이 붉은 것을 보니 내일은 날씨가 맑겠구나 하고, 아침에는 하늘이 붉고 흐린 것을 보니 오늘은 날씨가 굳겠구나 한다. 너희는 하늘의 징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징조들은 분별하지 못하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징을 구하지만 이 세대는 요나의 표징밖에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예수께서는 그들을 남겨두고 떠나가셨다. 제자들이 건너편에 이르렀는데 그들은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주의하고 경계하여라. 그들은 서로 수군거리며 말하였다. 우리가 빵을 가져오지 않았구나. 예수께서 이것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어찌하여 너희는 빵이 없다는 것을 두고 서로 수군거리느냐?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오천 명이 먹은 그 빵 다섯 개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부스러기를 몇 광줄이나 거두었더냐? 또한 사천 명이 먹은 그 빵 일곱 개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부스러기를 몇 광줄이나 거두었더냐? 내가 빵을 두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 아님을 너희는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느냐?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경계하여라. 그제서야 그들은 빵의 누룩이 아니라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가르침을 경계하라고 하시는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예수께서 빌립보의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내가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엄명하시기를 자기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